저는 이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얼마 전 지옥과 천국을 동시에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생겨 이렇게 글을 적어보네요. 저에게는 두 살 어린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헤어진 상태입니다. 왜 헤어졌는지 얘기를 하자면 정말 비참해지네요. 직장에서 만난 후배와 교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부서 직원인데 같이 회식을 하면서 가까이서 보니 굉장히 귀엽고 술도 잘 마시고 싹싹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작업을 걸었어요. 술 한 잔씩 돌리는 척 하면서 괜히 옆에 앉아서 얘기를 하며 술을 마셨습니다. 호감 표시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아마 근처에 있던 사람이라면 다들 느꼈을 겁니다. 일 차 회식이 끝나고 집에 갈 사람은 가고 이 차는 갈 사람들만 가기로 했어요. 노래방을 가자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노래방에서 제 실력을 보여주고 그녀에게 어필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녀에게 노래방을 같이 가자고 얘기했습니다. 소라씨, 노래방 가실 거죠? 같이 가요. 아, 저 노래는 잘 못 불러서 별로 안 땡기는데. 에이, 노래방에서 뭐 노래만 부르나요? 신나는 노래 맞춰 들고 뛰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그러는 거지. 팀장님들 안 간다고 하는데 우리끼리 가서 스트레스도 풀고 그럽시다. 그럴까요? 그럼 노래 못 부른다고 놀리시면 안 돼요. 걱정 말아요. 안 놀릴게요. 상사들은 대부분 집으로 갔고 평직원들끼리 노래방에 갔습니다. 너네끼리 스트레스 풀고 신나게 놀으라며 법인카드를 쥐어주고 가셨어요. 저희는 노래방 가서 놀았습니다. 한참 신나는 노래 부르며 소리 지르고 춤추고 한바탕 놀고 다들 지쳐서 발라드를 부르며 쉬는 타임을 가졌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이다. 그녀에게 한 번 더 어필을 할 수 있는 기회다 하며 노래를 예약했습니다. 저는 노래를 부르면서 간간히 그녀와 눈맞춤을 하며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도 제 노래에 반한 듯한 느낌이 왔어요. 내일 출근을 생각해서 노래방을 끝으로 헤어졌습니다. 집에 데려다주고 싶었지만 같은 부서 여자 직원이랑 둘이 같은 방향이라며 사라져서 저도 그냥 집으로 왔어요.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집에서 내일 같이 저녁 먹으러 가자고 해야겠다고 계획을 했습니다. 출근을 해서 괜히 그쪽 부서에 어슬렁거렸어요.
응? 대리님, 아침부터 이쪽은 어쩐 일이세요? 소라씨 보려고 왔는데 딱 마주치니 완전 행운이네요. 오늘 혹시 약속 있어요? 아니요, 따로 선약은 없어요. 그럼 오늘 나랑 같이 저녁 먹을래요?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요. 음, 그럴까요? 저 근데 오늘 삼십 분 정도 늦게 끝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네, 그럼요. 그럼 주차장에서 기다릴게요. 일 끝나고 내려와요. 네, 이제 얼른 자리로 가세요. 오늘도 수고하고 이따 봐요. 저녁 약속을 받아준 것만 해도 그녀도 저에게 관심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퇴근 시간이 되기만을 기다렸고 퇴근 후 저는 주차장에 내려가서 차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 사십 분쯤 지나고 그녀가 내려왔습니다. 죄송해요, 대리님. 너무 늦었죠? 생각보다 일이 늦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아니에요, 괜찮아요. 배고프겠다. 맛있는 거 먹으러 얼른 가요. 그녀를 데리고 뭐 먹고 싶은지 물어보다가 일식을 좋아한다고 해서 룸이 있는 일식집으로 갔습니다. 술도 같이 한잔 하면서 맛있게 먹었어요. 회사 얘기를 시작으로 개인적인 얘기를 하면서 조금씩 가까워졌습니다. 술이 한두 병씩 늘어날 때마다 우리 사이는 점점 더 가까워졌어요. 지금이 고백을 할 타이밍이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소라씨, 나 어떻게 생각해? 대리님이요? 음, 착하고 재밌는 사람? 남자로는 매력이 없나? 나 소라씨랑 제대로 만나보고 싶은데. 글쎄요. 남자로서 매력은 해봐야 알지 않을까요? 술을 먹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 성격이었던 건지 굉장히 도발적인 여자였어요. 내가 그럼 얼른 증명해줘야겠네. 그녀랑 눈을 마주치고 웃으며 모텔로 향했습니다. 모텔에 도착한 그녀는 그동안 내가 회사에서 봐왔던 여자가 맞나 싶을 정도로 섹시하면서도 도발적이었습니다. 우리는 뜨거운 키스를 나눴어요. 그리고 서로를 탐했습니다. 제가 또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제 스킬에 홍콩 간 여자가 한둘이 아닙니다. 헤어진 전 여친들한테서 아주 가끔씩 연락이 올 때도 있어요. 네가 그립다면서요. 무튼 저는 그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녀의 기분을 아주 좋게 만들기 위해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뜨거운 밤을 보내고 함께 아침을 맞이했어요.
어때? 나랑 만날 생각은 생겼어? 응, 완전. 한 번 더 할까? 우리는 밤낮 할 거 없이 뜨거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굉장히 저랑 잘 맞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회사에서도 눈만 마주쳐도 서로 불타올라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삼 개월 정도를 행복하게 연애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잘 맞았고 저희 직장도 정년이 보장되어 있는 직장이라 앞으로 잘 만나면 결혼해서도 굉장히 행복하게 항상 연애하듯 잘 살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랑 삼 개월 정도를 만났는데 이게 갑자기 안 세워지니 남자로서 되게 자존심이 확 무너지더라고요. 회사에 출근하고 근처 약국에 가서 남자한테 좋다는 영양제도 사서 먹고 건강을 챙겼습니다. 삼 일 정도 열심히 챙기고 잠도 일찍 자고 그랬어요. 내가 오늘은 기필코 여친을 홍콩 보내겠다는 생각으로 밤에 분위기를 잡았고 여자친구한테 키스를 했습니다. 한참을 키스를 했는데도 변화가 없더라고요. 식은땀이 뻘뻘 나더군요. 오빠, 안 되는 거야? 어? 아, 이게 왜 이러지? 미안, 소라야. 내가 요즘 몸이 많이 안 좋은가 보네. 오빠, 무슨 문제 있고 그런 건 아니지? 문제는 무슨... 그냥 피곤해서 그래. 그래, 그럼 쉬어. 나 미주가 잠깐 보자고 했던 거 깜빡했다. 먼저 자. 갑자기? 이 시간에 어디서 만나기로 했는데? 미주가 요즘 고민이 있다네. 그래서 잠깐 보자 했었는데 잊고 있었어. 갔다 올게. 자고 있어. 여친은 황급히 자리를 피했습니다. 느낌이 쎄했어요. 표정에서 느껴졌거든요. 뭔가 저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했고 이제 남자로도 안 보인다는 듯한 그 표정을 잊지 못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여친은 다음 날이 되어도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연락을 했지만 받지 않더군요. 출근해서 여자친구를 찾아봤는데 저를 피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퇴근 후에 여자친구를 붙잡고 잠깐 얘기 좀 하자고 했어요. 여자친구랑 같이 근처 카페에 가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소라야, 너 혹시 나 일부러 지금 피하고 있는 거야? 오빠, 미안한데 우리 헤어지자. 갑자기? 왜? 내 입으로 말해줘야 해? 오빠 안 되잖아. 내가 오빠랑 왜 사귀었는지 기억나지? 오빠가 끝내주게 잘해서 사귀었던 건데 지금 거의 일주일 가까이 안 돼서 못하고 있는 거 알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기도 힘들고 그러다가 나중에 또 그러면? 어, 생각도 하기 싫다. 그것 때문에 헤어지자는 거야? 너무한다 진짜. 내가 요즘 힘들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라고 했잖아. 아, 몰라. 나는 솔직히 앞으로 오빠가 계속 안 그런다는 보장이 없잖아. 그냥 여기서 헤어지자. 소라야, 우리 좋았잖아. 좋았던 때 생각해서라도 나한테 조금만 시간을 줘. 좋았던 때 생각해서 여기서 그만하자는 거야. 괜히 더 실망하고 싶지 않으니까. 회사에서는 이전처럼 직장 동료로 잘 지내자. 갈게. 그렇게 그녀는 저에게 가슴 아픈 상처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헤어진 이유가 굉장히 비참했습니다. 그녀와 헤어지고 회사에 출근을 했는데 그녀는 정말 평소랑 다름이 없더라고요. 저 혼자만 이렇게 자존심 상하고 힘든 이별이었습니다. 집에서 혼자서 세워보려 해도 안 되더라고요. 정말이지 미칠 것 같았습니다. 화나는 마음에 술만 연신 먹었어요. 그리고 연차를 내고 비뇨기과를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왠지 모르게 비뇨기과 가는 게 창피하고 그래서 가기까지 굉장히 망설였어요. 하지만 진짜 이러다가 영영 안 될까봐 창피함도 떨쳐버리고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들어가니 대기 인원이 몇 명 있고 데스크에 섹시한 간호사 같은 사람이 있더라고요. 들어가자마자 이쁘고 섹시한 간호사가 있으니까 괜히 더 민망하고 창피하고 그랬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오셨어요? 아, 네. 여기 표시돼 있는 곳 작성해 주시고요. 내원 사유도 같이 적어서 주세요. 굉장히 친절하더라고요. 내원 사유를 적으려니 민망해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제출을 하고 대기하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괜히 헛기침을 하면서 핸드폰만 보고 있었습니다. 이승현님, 진료실로 들러오세요. 떨리는 마음으로 진료실로 들어갔고 제 상황을 의사 선생님께 이야기를 하고 옆에 검사실로 가서 누워있으라고 해서 검사실로 갔습니다. 이쪽 베드에 잠시 누워 계세요? 아, 예. 저는 누워있으라고 그래서 누워있었고 의사 선생님을 기다리는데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언제 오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까 간호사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게 비뇨기과라는 곳에서 베드에 누워있으니 저도 모르게 흥분이 된 건지 아니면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그 간호사가 섹시하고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이런 모습을 보여서 흥분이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너무 단단해지더라고요. 굉장히 창피하고 민망했습니다.
아, 이승현님, 지금 원장님께서 잠깐 다른 분 시술하시는데 조금 걸리신다고 하셔서요. 잠깐 나와서 대기했다가 다시 들어오실 건데. 아, 네, 나갈게요. 그러고 나가실 수 있겠어요? 아까 분명 안 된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굉장히 잘 되시는데. 그러게요. 이게 갑자기 왜 이러지? 아, 죄송합니다. 이승현님, 제가 도와드릴까요? 저는 뭘 도와준다는 건지 순간 머리가 정지가 되었습니다. 원장님 오기 전에 빨리 해줄게요. 그녀는 저를 향해 싱긋 웃더니 단단해진 그것을 달래주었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다가도 너무 좋아서 그녀에게 모든 걸 맡겼어요. 나가서 대기하세요. 그녀는 또 한 번 싱긋 웃으면서 다시 대기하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다시 대기를 했고 원장이 와서 검사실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간호사분이 안내를 해줬고 검사가 끝나고 결제를 하는데 아까 그 간호사한테 제 번호를 적어 건넸습니다. 그게 그녀여서 반응을 한 건지 아니면 그 상황 때문에 반응을 한 건지 너무 궁금했어요. 그렇게 저는 그녀의 연락을 기다렸지만 그녀는 연락이 없었습니다. 사나이 마음에 불을 질러놓고 연락을 안 주다니 허무했습니다. 처방해준 약을 먹고 한 일주일 뒤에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왔는데 그 비뇨기과를 다시 찾아가기에는 쪽팔려서 못 가겠더라고요. 혼자 생각하기로는 그녀가 그때 저에게 마법을 걸어주어 다시 제 기능을 하게 된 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